안녕하세요, 정채운입니다. 오늘 할 게임 보시다시피 바로 클래시 로얄입니다. 제가 저번에 1, 2편 찍었을 때가 아레나 4였는데 그래서 아레나 6으로 올라왔는데 지금 저번에 페카가 없었죠? 지금 뗀지 뭐 몇 달밖에 안 됐는데 아직 1렙밖에. 아, 잠깐만, 왜 이거지? 에이. 지금 아레나 6 가니까 7을 못 가겠어. 7을 못 가겠어. 아레나 5 왔다 갔다 했었었는데 여기 있는 건 다 있는데 여기 있는 전설은 없어. 여기 다 있고 다 있고 다 있고. 네, 여러분, 오늘은 그래서 2대2 전투가 나와서 2대2와 2대2 잠깐만, 한 판에 한 5분 되나? 그럼 두 판은 그러면 2대2 한 판하고 1대1 한 판 해보겠습니다. 자, 2대2 먼저 해보죠. 킹매치로. 자, 갑시다. 나쁘진 않네. 근데 좀 애매한데? 오케이. 짱 좋게 나왔어. 딴 하고 딴 하고 여기다 삭 해주면 미친 감전으로 잡네? 망할? 아! 쪼갰네? 괜찮아. 근처에다 폭탄 배달 감사. 폭탄 배달 감사하고연. 자, 얘를 골렘, 아씨, 뭐냐. 와. 골렘 해놓고. 자, 지금 골렘이 존나 아프거든요? 졸라 아프네. 아, 미친, 야. 골렘 먼저 잡고, 골렘, 아니, 겨우 살았네. 겨우 안 부서졌네. 나는 이때 또 감전 들어올 것 같은데? 더블 벌룬 갔죠. 아, 분노 딱 써주시고, 에라 모르겠다. 한 대 톡! 와우. 한 대만 해도 부서졌다. 따봉 알려주시고, 지금 감전을 아직 안 빼가지고, 감전 좀 빼서 이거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 감전 쓰겠죠? 안 쓰나요? 안 쓰나요? 왜 그렇게 나눠지게 하니? 그러면 얘가 감전 안 빼잖아? 자, 에이씨, 몰라. 그냥 들어가죠. 고블린통. 아, 이렇게. 이동경로 바꾸기 할까? 아니야. 일단은 골렘을 인페르노 타워로 일단 잡아주시고. 아, 지금 발키리가 어그로 돼가지고. 오케이. What the fuck? 짠! 가운데로 몰리게 하고, 얘 이걸로 맞고, 얘로 맞고, 이렇게 감전 뺐죠? 고블린통 잘 될 것 같은데, 아, 이쪽 내주네요. 공격력이 존나 세네, 쓰레기네? 예? 아, 이렇게. 오케이. 상대, 우리 팀도 그거 있었네? 여기다, 에라 모르겠다. 아! 야, 이거 타이밍 진짜 오지네. 어이씨. 야, 이거 폭탄 3개 뭐야? 폭탄 3개 뭐야? 자, 일단 이거 맞고요. 지금 저희가 살짝 조금 더 유리합니다. 자, 고블린통 넣어서 한 대라도 때리게 하죠. 지금 쩔로 모여드는, 머스킷으로 모여드는데 머스킷 못 잡고요. 법사가 잡으려나? 법사가 잡네? 이거 넣고, 아, 퍽, 망할 놈들 절로 가시고, 망했고. 잠깐만, 마녀 잡았으니까 파스를 넣어서 얘 골렘 잡고, 오케이. 아! 토네이도 존나 짜증나네. 아, 토네이도가 이씨. 아이, 그걸 왜 넣었노. 자, 이쪽 맞고요. 오케이. 아, 조금 맞기가 애매한데? 토네이도를 오케이. 아, 서든 데스가 끝났네요. <laughs> 얘 오네. 그래봤자 지네가 졌을 수도 있는데. 자, 2대2 첫 판은 무승부로 끝났네요. 자, 이번에 1대1로 한번 갑시다. 자, 오케이. 이거가 짱이야. 지금 얘 그거 하네?
아, 법사. 법사 존나 짜증나는데. 한 대 때렸고, 벌론 감사. 한 대 때리면 됐어. 자, 이거는 인페르노 타워로 타워 안 맞게 해야지. 오케이. 얘 지금 템 정리하네. 페카 넣으려고? 어디서? 여기다 파스까지 넣어주시면, 아, 이렇게. 오케이. 는 따봉 기모띠. 자, 다시. 잠만. 아까 걔가 뭐, 법사로 막았지? 에이씨, 몰라. 분노 딱 써주시고, 얘 지금 이거 빼가지고 엘릭서 많은 편은 아니 겁니다. Yes! 부쉈다. 자, 가운데 한 대 때렸죠. 순환하고요, 얘. 법사 때리고요. 자, 엘릭서로 봅시다. 베드를 안 보여줬었던 것 같은데? 뭐야? 얘 체력 1000 아니었나? 베드? 베드 1000 넘지, 1100 넘지 않았었나? 아니었나? 왜 딱 오지고 어쩌다 좀 이상하게 됐는데. 오케이, 500까지 깎았죠? 이거 안 되죠? 아, 페카만 이동 경로 바꾸게 해야죠. 샹, 아, 둘 다. 에라이. 그냥 인페르노 타워로 막죠. 아, 얘한테 꽂히죠. 에이씨, 몰라. 오케이, 잡았죠? 페카 잡으면 됐어요. 자, 엘릭서를 모으시고, 고블린통 보내고, 얘 보내고, 분노 보내고. 자, 서든데스 가도 이기죠. 와우! 네. 1대1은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오! What the giant 자상? What the 자상? 제트 상자, 와. 희귀 뭐.
네. 다음번에 자상 깔 때 나올 수도 있겠네요. 자, 여러분. 1대1 전투 한 번 더 가시죠. Go go go. 자, 저보다 1렙 낫네요. 아, 고블린통이 왜 하필 여기 있더니. 그러면은, 아씨, 카드. 예, 이렇게 놓읍시다. 뭐야, 서로 넣네? 그럼 파스 넣어주시고, 삭! 고블린통, 오! 이 통나무 있네? 전설이 있네? 그래봤자 데미지 어느 정도 줬으니까, 일단은, 벌론 보내시고, 베드를, 아이고, 진짜 잘못 터치했다. 너무. What the fuck? 잠깐만, 저것들을, 미니언 패거리들. 오케이, 저거 부쉈고요. 벌론 안 막으니까 부쉈고요. 아니, 골렘을 때리지 말고, 에씨. 아니, 미니언 <laughs> 패거리를 안 잡아서 개딸피 줄 것 같아. 아유, 잘못 넣었네요. 파스 넣고요. 자, 여기서 이쪽으로 보내시고, 아, 또 통나무. 아, 그게 있지. 자, 왼쪽 뭐 들어와도 너무 물량만 아니면 좀 안 맞겠습니다. 분노 딱 써주시고 한 대 때리죠. 때리는 순간 뒤지는 거 보소. <laughs> 이렇게 내가 오랩이니까. 오씨, 골렘 공격하냐. 미친. 자, 하고 파스 넣으시고. 오케이. 아, 지금 이거 일단 잠깐 막아줍시다. 이쪽 내줬죠? 인페르노. 이제 고블린 얘가 그 뭐냐, 그 뭐지? 통나무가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걸 넣네? 애매하게. 그러면은 애가 제가 이걸 보내면 굴릴 거 않습니까? 그럼 뒤쪽에다 날려줍시다. 그럼 얘가 통나무 굴러오겠죠? 안 죽죠? <laughs> 보셨고요. 아, 이거를 얘로 막고 이걸로 이렇게 하고 망했고. 아, What the fuck? 맞다. 아, 두 번째 판은 졌네요. 아쉽게. 와. 골렘댐으로 마지막 역전승. 이 정도면 한 판 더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은 이거 한번 덱을 한번 살짝 바꿔볼까? 호그라이더를 좀 쓰고 싶은데. 잠깐만.
What does it mean, indestructible? Indestructible.
말 날까 말 날까 말 날까.
Yeah, come on. Those guys, they can't be real.
요즘 배틀램 덱이 많은데 좋은지는 모르겠네. 고블린 통을 뭐 좀 빼고 싶은 느낌도 있고. 별 바꿀 거 없네. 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바이 하기 전에 제가 저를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즘에 너무 이 방송을 안 찍었는데 그게 이유가 뭐냐면 시간도 없고 방송 사고도 났고 시간도 너무 많이 지났고 그래서입니다. 여러분, 그럼 진짜 바이.